구독.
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하임입니다.
수월입니다.
수월.
아이.
저희는 지금 달달한 허니브레드. 빵만 달달한 거예요. 아시겠죠? <laughs> 달달한 허니브레드를 먹으면서 그, 그 뭐죠? 잠시 이슈가 되었던 그 러버라는 곡의 원곡을 제가 지금 부르려고 지금 이 시간.
이슈가 됐었나요? <laughs>
<laughs> 아, 나름 그렇죠.
음,
저는 되게 이게 쩔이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제 채널에서 이렇게 원곡을 원한다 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인에게 들려주고 싶은데 그 대머리 버전은 조금 이제 창피하다 하셔서 <laughs> 하시는 분이 계시길래 뭐야?
누구야 그거 보여줘봐.
<laughs> 그래서 제가 아 <laughs> 제가 한번 러버를 라이브 버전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음, 대머리 아니 등 근육이 창피해요? <laughs>
처음 봤을 때 우린 어색했었죠. 서툰 눈빛 말투 잔뜩 긴장했었죠. 설레이는 이 맘 내가 왜 이런 걸까? 혹시 그대도 나와 같은 맘일까? Oh lover, 그댄 어쩜 이리 예쁜가요 lover. 그댄 내게 너무 다정해요 lover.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 걸 보고 또 봐도 그댄 사랑스러워 oh lover. 편하지는 않을까 불안했었죠. 미운 모습 보일까 걱정했었죠. 오도 가도 못하는 내 맘 어쩔까. 혹시 나 엥? 나의 oh lover. 일 절만 올리는 걸로. <laughs>